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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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뭐다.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. 까꾸. <laughs> 부끄부끄. <laughs> 머쓱할 때 하는 포즈. <laughs> 어떤데? 에이, 근데 손가락은 계속 반짝거린다. 손가락이 난 발광하나 봐. 신의 손이야. <laughs> 여러분 완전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이동. 따라란. 따라란. <laughs> 컴퓨터 하는 뭐. <laughs> 아, 롬을. 야, 이 개새끼야! 거기서 풀을 쳤으면 어떡해, 이 개가! 아, 근데 이게 이동이 이게 되거든요? 여기도 앉을 수 있는데 여기 눈뽕이 <laughs> 너무 심해서 못 앉아. 방을 좀 구경해보시다 드리겠습니다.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뒤에는 제 디제잉 공간이에요. 예쁘죠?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딱 오시게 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저의 이제 모니터. 여기 뭐 스크린에 원하는 화면을 띄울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빛이 너무 심해서 안 해놨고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. 나라. <laughs> 어떻네? 내가 여기서 몰래 훔쳐보는 구도. 이거는 살짝, 이거 약간 살짝 변태 몰카 구도. 약간 집에서 몰래 누나 컴퓨터 하는 거 훔쳐보는 구도. 엄마 누나가 밥, 먹, 밥 먹으래. 야, 닥쳐. 너 게임한 거 안 보여? 나가. 눈깔 뽑아버리기 전에. 누나 컴퓨터 하잖아! 아, 이거 오리지널 버전도 있어요. 이게 따란. 이게 원래 의상 버전. 그 다음에 이거 <laughs> 무슨 숫자 좋아하세요? <laughs> 머리 벗는 기능 안 넣었는데? 꺼져 이 씹덕 대머리 대머리충 같은 놈아. <laughs> 미션바가 없어졌어. 어디 갔지? 어, 아프리카 미션 여기 있는. 아! 따란. 예쁘면 가져가. <laughs>
진짜 가져가면 양심이 없다 넌.
아이, 양심이 있는데 어떻게 안 예쁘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. 근데 또 양심 없긴 한데. 아, 누구의 기준에선 또 안 예쁠 수 있지 않을까? 어, 예쁘면 가져가. <laughs> 아, 예쁘면 가져가가 사백 개! 아, 그러면은 가져갈 수밖에 없겠네. 아, 이 너무, 아, 절대 이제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백 개니까 사백 개를 어떻게 안 받을 수가 있겠어요, 인간적으로. <laughs> 아, 네, 솔직히 예쁘면 사백 개, 안 예쁘면 사백 개. 이거 이제 밸런스가 파괴된 거죠, 사실상. 왜냐면은 후, 전자를 고르면은 안 예쁜데 돈만 가져가는 거지만 후자를 고르면 예쁜데 돈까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돈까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야!
한 개는 너무 짜치잖아. 한 개로 무슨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거니? 너 너무 양심이 한 개! 에이! 나라면 사백일 개 가져간다. 에이, 누가 백 원에, 백 원에 예쁨과 안 예쁨을 바꿔요.
예.
가져가는 게 합리적입니다.
이건 철학적인 관점으로 누군가에겐 이쁘고 누군가에겐 존못이기에 둘 다 가져가는 게 합리적입니다.
아, 나도 그렇게 생각해 사실. 어? 아! 아! 씨, 양심 있는데 어떻게 안 예쁘다고 할 수가 있어. 아니 이거 캐릭터 만들어준 선생님의 그런 것도 있는데 어떻게 안 예쁘다고 할 수가 있냐고요, 제 얼굴을. 어, 근데 이십, 이십육 초 남았다, 쇼바! 아, 안 예뻐, 안 예뻐, 안 예뻐. 아니요, 저 안 예쁩니다. 너무 만 원이란 돈 너무 크기 때문에. 아, 뭐야! 캬! 오이시! 허리 좋죠? 아유, 작가님이 더 유명해지기 전에 붙잡아야 된다니까. 근데 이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올영님이라고, 올영님이란 작가님이 전신 만들어주신 거고요. 신발이 진짜 미친 퀄이라니까. 이거 봐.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신발? 여기 허벅지, 내가 이거 말했지. 허벅지 이거 이, 이, 이 디테일. 그리고 여기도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진짜 미쳤지. 이거 옷 봐, 옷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올영님이 제작해주신 의상과 제 아바타 제작자님이 만들어주신 헤어인데 이것도 진짜 짱 이뻐요. 그리고 귀 봐, 귀. 이건 유사님이 리깅 도와주셨어. 여기 보면은 이거 보여요? <laughs> 미니 곰탕이 달려있어. 아니 얘 팔다리 움직이는 거 보여? 아니 곰돌이 인형이 움직인다고 모가지에 달려있는 게. 그리고 여기 있는 원래 펜던트가 이렇게 있는데 걔가 지금은 여기 묻혔고 여기 머리에 달려있는 이 끈도 움직여요. 여기는 이거 모모라고 써져 있고 딱 묶은 다음에 안에 이렇게 싹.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컴퓨터 하는 것도 할 수 있고 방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왼쪽 뒤에 있는 기타씨가 좀 광과민하게 반짝이기 때문에 광과민성 주-, 대장 증후군이 있으신 분은 이제 못 보실 수도 있다. 그리고 아니 기타 개반짝이네. 뭐라 그러지? 과민성 대장 증후군인가? 뭐라, 뭐라 하더라? 그 긴장하면 똥 싸는 거라고요? <laughs> 아니 비싼 거 아무튼 있었어. 아, 저기 뒤에 곰탕이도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여러분이에요, 여러분. 곰하! 이 구도 살짝 뭔가 캠 보고 대화하는 느낌이야. 캠 보고. 모니터 위에 달려있는 캠 보고 대화하는 그런 느낌 나요. <laughs> 역시 돈이 좋다. 돈의 맛 최고야. 돈의 맛. 공무원이랑 <laughs> 이야기하는 기분이네. 아, 네, 고객님. 아, 아, 저희 지금 등본 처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좀 일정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등본 처리할 때 삼십 분 정도 소요되시는데 괜찮으세요? 그 집은 대출이 안 나와요. <laughs> 아, 대출 얘기하지 마. 진짜 피티에스디 오니까 내가 이사 가려 얼마나 힘들었는데.
아, 근데 제가 이번에 좀 이사 가고 나면은 좀 진짜 해보고 싶은 게 좀 있기는 해. 원래 집에서 집이 아니라 못 해먹던 막 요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요리 방송 같은 거. 그런 거 해보고 싶긴 한데 물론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리겠지. 그리고 애초에 카, 컴퓨터랑 좋은 데 멀기 때문에 세팅을 하기 어렵긴 하겠지만 유튜브 녹화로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생방송으로는 못해도.